스크립트 장소, 유튜브 영상용, 오백 단어 분량, 한국어 긴 스크립트. 여러분, 오늘은 완전히 새롭게 공개된 이천이십오 현대 신형 그랜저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이건 단순한 페이스리프트가 아닙니다. 말 그대로 풀체인지 수준의 진화, 럭셔리 플래그십 세단의 새로운 기준을 제시한 역대급 모델입니다. 최신 디자인부터 첨단 옵션, 편의 장비, 그리고 경쟁 차종들을 긴장하게 만드는 요소들을 차근차근 살펴보겠습니다. 유튜브 플러스 일. 먼저 외관 디자인부터 봅시다. 이번 이천이십오 그랜저는 전면에서부터 눈길을 사로잡는 미래지향적인 스타일로 완전히 새로워졌습니다. 전면 라이트는 연속적으로 이어진 시그니처 조명, 그리고 전통적인 그랜저의 우아함을 계승하면서도 현대적인 감각을 더한 통합형 그릴이 특징인데요. 한눈에 봐도 고급 세단의 위엄이 느껴집니다. 현대 모터그룹, 실내는 말할 것도 없이 럭셔리의 끝판왕입니다. 탑승 즉시 느껴지는 여유로운 공간감, 그리고 고급 소재로 마감된 인테리어는 경쟁 세단들과 비교해도 손색이 없습니다. 특히 십이, 삼 인치 풀 디지털 클러스터와 고해상도 내비게이션, 그리고 보스 프리미엄 사운드 시스템 같은 옵션이 기본 또는 선택 사양으로 제공되며 무선 충전, 디지털 키, 공기청정 시스템까지 탑재되어 일상 속 편의성도 극대화되었습니다. 현대, 그리고 신형 그랜저가 진짜 놀라운 점은 안전 및 첨단 운전자 지원 시스템입니다. 현대 스마트센스 최신 버전이 적용되어 차선 유지 보조, 전방 충돌 방지, 후측방 모니터링 등 운전자가 필요로 하는 거의 모든 안전 기술이 탑재됩니다. 이는 단순 편의 기능을 넘어 실제 주행 안전성을 크게 높여주는 요소입니다. 현대, 또한 주행 성능 면에서도 선택할 수 있는 다양한 엔진 옵션이 존재합니다. 매력적인 것은 하이브리드 powertrain 옵션으로 뛰어난 연비와 부드러운 주행 감각을 제공합니다. 일부 시장에서는 브이식스 엔진까지 제공되어 보다 강력한 성능을 원하는 운전자들도 만족시킬 수 있습니다. 카스쿱스, 그랜저는 오랜 기간 동안 한국 플래그십 세단 시장을 이끌어온 모델입니다. 새롭게 공개된 이천이십오 모델은 그 전통을 유지하면서도 미래지향적 기술과 디자인을 과감하게 적용하여 경쟁차들과의 격차를 더 크게 벌렸습니다. 실제로 출시 직후부터 온라인에서는 이 정도면 수입 플래그십 못지않다, 한국 세단의 자존심을 다시 보여준다 는 반응이 나오고 있습니다. 유튜브, 마지막으로 가격과 출시 일정도 궁금할 텐데요. 국내 시장 기준으로 다양한 트림과 옵션 선택에 따라 가격대가 존재합니다. 하지만 럭셔리 사양만 선택해도 고급 세단 시장에서 충분히 경쟁할 만한 가치가 있다는 평가가 이어지고 있죠. 현대, 이처럼 이천이십오 현대 신형 그랜저는 디자인, 편의, 안전, 성능 모든 면에서 풀체인지 수준의 품격을 갖춘 모델입니다. 과연 이 차가 한국 세단 시장을 다시 한번 재정의할 수 있을지 여러분의 생각도 댓글로 남겨주세요. 감사합니다.